생업으로 돌아와서 직업을 가진 사회인의 한 사람으로서 살아가야 되는데 법원에서 있다가 나와서 바로 정치에 뛰어들었다가 이제 선거에 떨어지고 나니까 이제 전혀 새로운 삶을 이제 시작해야 되는 거잖아요.
음. 네. 그러셨겠네요, 진짜.
준비할 것도 많고 또 익숙하지 않은 것들에 대해서 익숙해져야 되는 시간도 필요하고 아직도 익숙해지려고 노력하는 시간들인 것 같아요.
네. 그렇겠어요. 아,
아직 다 익숙해지지 않았고.
아, 아.
<laughs>
그래서 지금 어떻게 뭐라고 호칭을 정리할까요? 변호사님 편하세요?
네, 그게 편한 것 같아요.
편하세요?
예, 저는 또 뭐라고.
저요? <laughs> 저는 사실 지금 선거 끝나고 당 지구를 맡아서 당으로 왔거든요.
예. 아, 그러시구나.
그래서 뭐 공식 직함은 청년위원장이긴 한데 너무 너무 <laughs>
아유, 그럼 뭐 위원장님이라고 할게요. 아, 좋네. <laughs> 위원장님 좋아요.
부담스러운데요?
<laughs> 개인적으로는 한 20% 정도 득표해서
<laughs>
대선전을 하시기를.
아,
그래서 내가 이렇게 하다가
아,
어부지리로. <laughs>
아, 그런 의미요?
아침 출근 인사나 퇴근 인사 하는 거 보면 자리도 비키고 다른 우리 운전 같이 다니는 친구한테 야, 우리 김선재 후보 온다, 우리 비켜주자.
아니, 아, 진짜요? 어,
<laughs> 열심히 해야지.
아, 진짜요? 아, 아니, 저도 그런 경험 있는데, 저 유성원총님 앞에 갈 때 항상 먼저 계시고 너무 열정적 하시더라고요.
훌륭한 전.
그 선거 때 얘기하면 끝도 없이 나올 것 같은데.
<laughs> 이거 마스크 쓰고 여기로 올라가자고 하는 거는
음.
출연자에 대한 예의가 아닌 것 같아.
거꾸로 걷는 제가 더 힘듭니다.
약간 이제
야,
<laughs>
체력 테스트 같은 게 아닐까요?
그래도 저희가 이렇게 가만히 있는 거는 여기 이제 뒤로 고르니까 예, 우리가 더 상황이 더 나은 것 같아요.
아, 하긴. 맞아요.
이 보문산 개발에 대한 문제가 저는 가장 큰 게 이번에 이제 이 이야기를 우리 김선재 위원장님 만나서 이런 얘기를 해보자고 하면서 찾아보면서 알게 됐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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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아,
근데 사람들이 그럴 거예요. 너 뭐 대전에서 몇 년 살았다며, 그리고 너 뭐 정치한다며, 근데 네가 그걸 모를 수 있어?
<laughs> 음, 음,
라고 하는데 그걸 역설적으로 얘기하면 이렇게 중요한 대전의 대표 명산인 보문산을 우리는 이제 쉽게 표현해서 훼손하면서까지 뭔가를 개발하려고 하는데 시민들에게 알린 적도 없고 공론화 과정을 거친 적도 없다는 거예요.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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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러니까,
무슨 열 몇 명 있는 위원회?
위원회에 있었죠. 네.
그것은 그냥 시 입장에서 본인들의 입장을 잘 대변해 줄 만한 분들을 모셔다 놓고 시의 입장과 방향을 그냥
음, 음, 음.
옹호하거나 대변해 줄 수 있는 분들로 구성됐을 수도 있는 거예요.
아,
그리고 더 중요한 것은 그분들이 대표성을 가진 것도 아니고 누구의 이익을 어떻게 대변하는지 우리는 알지도 못해요.
음, 음,
그리고 그거에 대해서 공개한 바도 없고 그거에 대해서 시민들의 동의를 구한 바도 없습니다.
음,
그리고 어느 날 갑자기 시장이 나와가지고 우리 이런 거 한다라고 하고 그거에 대해서 야, 이런 계획을 발표했는데 정치인으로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음,
그런 것도 있었어요? 그러면 너 정치하는 거 맞아?
음.
이렇게 묻는단 말이에요.
<laughs> 네.
언제 나한테 물어본 적도 없고 우리 모든 대전 시민들이 알 수 있도록 알린 적도 없으면서 네가 왜 그걸 왜 몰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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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정치라는 사람은 당연히 알고 그런 계획이 나오자마자 반박을 해야지. 어떻게 반박을 해요? <laughs> 자기들끼리 논의한 것을 내가 어떤 내용이 어떻게 들어있는지를 알며 어떤 논의 과정을 거쳤는지를 알 수 없고
음.
거의 말씀 듣다 보니까 거의 뭐 미래통합당하고 민중당하고 같은 당 같은데요.
자기들끼리만.
아, 이 타임을 기다리고 있는
<laughs>
그래서 제가 이 저 프로그램의 제목을 바꿨으면 좋겠어요.
거야 지금. <laughs> 모르겠어요.
이상동몽으로.
아니, 저 딴 생각 있는데 지금 갑자기.
네, 말씀하세요.
저도 <laughs> 감사합니다.
네, 너무 나만 얘기한 거 가지고.
감사합니다. 아, 저도 결론은 비슷할 수 있어요.
네.
근데 중간 과정에서 약간 좀 다른 생각이 있었던 건 뭐냐면은 공론화위원회 자체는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했어요.
네.
뭐냐면은 월평공원 그때 개발할 때도 그때는 규모가 컸었죠.
예.
시민들이 더 많이 참가해가지고 현장 답사하고, 사실 코로나가 없을 때니까 그런 것도 같긴 한데 현장도 가고 몇 번씩 모여서 공론화 절차 거치고 또 시민들 선발할 때도 막 무작위로 선발해가지고 나름의 그 절차상의 민주성을 다 따져서 결국에 안 하자, 하지 말자 이렇게 났던 거거든요.
네, 네. 예. 네, 네, 네. 예, 예.
그래서 그 사례를 보고 아, 그래도 이런 건 잘했다 생각했는데 이번에 제가 아쉬운 건 뭐냐면은 뭐 모르겠습니다.
예, 예, 네.
코로나 상황 때문에 그런지 많이 모으기 사실 부담이 되는 상황이라서 그렇게 했을 수도 있겠다. 이거는 인정을 했어요. 그런데 분명히 그 공론화위원회 몇 분 계신데 그 안에서도 의견 합치가 안 됐더라고요. 의견 일치가 안 돼서 아, 야, 이거 뭐야 연결 수단인 모노레일 안 된다라는 의견을 분명히 밝혔는데 예전 시장님이 그렇게 발표를 해버리시는 거잖아요. 아, 연결하기로 했고 모노레일까지 언급하시면서 그 변호사님께 말씀하신 것처럼 이거는 좀 아니다. 저는 그것까지는 그러니까 공론화위원회를 할 수 있으나 공론화위원회에서 분명히 반대가 있었는데 왜 다 한다고 하냐 이거에서 문제의식을 느꼈거든요.
그것은 그냥 공론화가 아니라 그냥 행정의 정당성을, 절차적 정당성을 부여하기 위한 요식행위에 불과하다.
그거는 그렇죠. 네. 그렇죠.
매우 형식적이고 요식적인 행위에 불과하다. 그건 공론화, 우리는 그런 걸 공론화라고 하지 않습니다.
그렇죠. 사실은 그런 건 한계가 있고 문제가 있었죠.
예.
자체가.
행정청에서 만드는 많은 위원회들은 나중에 행정청이 스스로 독자적으로 결정했다라고 하는 행정 결과에 대한 책임을 회피하기 위해서 책임을 떠넘기거나 책임을 분담하기 위해서 만든 관변기구이거나 관변 위한 위원회인 경우들이 대부분이지.
<laughs> 네. 아,
말씀 듣다 보니까 궁금한 게 생겼는데요.
네.
법원에 계실 때 그런 위원회를 많이 경험해 보셨나 봐요.
<laughs> 경험에서 우러나오시는.
법원에 있을 때.
나오셨는데 시원하게 한번
중요한 거는 저는 행정 공무원도 했어요. 꽤 오랫동안 행정 공무원도 했기 때문에, 예, 행정 공무원도 했기 때문에.
시원하게 말씀해 주시죠.
안녕하세요. 아유, 야구 보시네요. 재밌으신가요? <laughs> 그래요? <laughs> 그래요.
혹시 전에 여기서 깃발 흔들던 분. 아, 이분이세요? <laughs> 아, 이제 봤어요. 유튜브에 영상이 떴거든요. 개막한 날 막 흔들던 분이었는데 <laughs> 영상에서 봤습니다.
여기 계신 두 분 혹시 모르시죠? 지금 이 남자 두 분 오신 분들.
마스크 벗어드릴까요?
예. 아, 뭐 벗어도 모르실 것 같은데. 예. 이 두 분이 지난번에 총선에 출마하셨다가 두 분 다 낙선하신 분들이거든요. <laughs> 같은 지역구에서, 유성갑에서. 그래서 우리들은 왜 떨어졌을까를 한번. 김선재 위원장께서는 그 롯데 팬이시죠?
아, 야, 저는 딱히 원하는.
장동혁 변호사님은 <laughs>
한화 팬이요.
이거,
조금 전에 아무도 못 들었죠? <laughs> 도시 전체를 놓고 보면, 즉 건물들이 들어선 저 도시를 보면 대전만의 색깔과 대전만의 스토리와 그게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사실 진짜 궁금했어요. 왜 불출석 재판을 이렇게 허가 맞나요? 네.
그렇죠, 그렇죠.
표현하자면 허가를 하셨느냐.
국가보안법 위반 전과가 하나 있거든요. <laughs>
네.
이상한 사람이네. <laughs>
<laughs> 아, 갑자기 도발하셨어요?
형량이 어떻게 됩니까, 판사님? <laughs>
사기. 몇 개인지에 따라서 형량이 달라지겠네.
<laughs>
내려가면서 내 개수 한번 세볼게.
아, 진짜 그래요? <laughs>
아니, 이거 사기.
한번 딱 쳐주실래요? 하나, 둘, 셋.